안녕하세요, 장윤성입니다. 재개발 다시 기지개 펴는 창신 숭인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워낙 유명한 동네이기 때문에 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인데요. 하지만 서울을 그 도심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항상 관심의 대상이 되는 거죠. 자, 먼저 창신 숭인동 일대 입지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울시 재개발 역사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닌 지역입니다. 2007년 4월에 창신 숭인 뉴타운으로 지정이 됐었어요. 그래서 원안대로 진행됐다면 84 제곱미터, 약 1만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촌이 생겼기 때문에 아주 대단한 주거 타운이 됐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2013년 10월에 뉴타운 지정이 이제 해제되죠. 예, 뉴타운 중 첫 해제 사례입니다. 그리고 나서 2014년 5월에 창신 숭인 도시재생 선도지역 1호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2020년 1차 도시재생사업이 마무리가 됐는데 7년간 1,000억 이상의 예산이 투입이 됐습니다. 하지만 도시재생이라는 건 도시를 되살리는 거잖아요. 예, 그런데 창신동은 서울시 재개발 관련 구역 중 가장 낙후된 곳으로 꼽힙니다. 현재 노후주택 비율이 72%, 서울시에서 두 번째 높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그런 말을 하죠. 도시재생사업이라는 게 도시를 재생하는 게 아니라 동네 벽에다가 그림만 그리다 만 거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오세훈 시장은 그 도시재생사업을 전에 박원순 시장이 한 거하고는 좀 다르게, 예, 이제 노후주택을 이제 새주택으로 바꾸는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바꾼다고 하죠. 예. 뉴타운 지정 당시 구역입니다. 예. 출발은 거창했는데 주민들 반대도 심했고요. 또 그리고 그 당시 서울시가 도시재생사업이라는 걸 들고 나면서 도시재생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한번 해서 뉴타운 사업이 이제 해제가 된 거죠. 자, 입지 및 특징을 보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서울역에서 신설역까지 이어지는 한양도성 업무지구 인근 주요 단지입니다. 교남뉴타운이 있고요. 주변에 북아현, 아현뉴타운, 왕십리뉴타운 등과 비교할 때 접근성, 상권 등이 매우 우수합니다. 주택가의 동대문 상권과 연계한 영세 봉제행 업체들이 산재해 있어요. 여기에 이제 굉장히 공장들이 많죠. 가내 공장들이. 외국인 근로자, 차상위 등 취약계층이 다수가 거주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살기가 좀 불편하죠. 언덕바지 높고 막 계단도 많고 그래서 집세가 싸다 그래요. 예. 그래서 현지 부동산의 말에 의하면 LH 전세 입주조건이 없었다면 여기서 일하기 어렵다. 그래서 LH가 이제 많이 세입자들을 지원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전월세 수요가 있는 거죠. 최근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도시 재생 사업에 대한 불만이 고조되고 있죠. 주민 다수가 부분적인 수리가 아닌 전면 개발을 원하는 거죠. 아파트 지어달라 이거죠. 벽화 그리는 거 지겹다. 최근 서울시가 재개발 규제 완화를 골자로 한 공급 대책을 발표하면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어요. 그러나 서울시는 도시재생사업, 관리형 주거환경사업 등 대체사업이 추진 중이거나 역사문화 보존을 위한 관리가 필요한 지역은 공공재개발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어. 그래서 지난번에 공공재개발 대상에서 제외가 됐었죠. 작년에 그 공공재개발 선정할 때. 이번 재개발 규제 완화 방안의 혜택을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박원순 전 시장 시절 도시재생지역으로 지정된 12개 지역 대표들은 오세훈 시장에게 지정 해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어떻게 진행이 될지. 그래서 공공재개발에 대한 기대감 고조에 따라 창신동, 숭인동 공의 매물이 들어간 상태이며 종로통 도로 남측 창신동, 동대문역에서 동묘역 사이 상업지역이죠. 지도상 5번인데 현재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가 구역지정 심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동묘역과 왼쪽에는 이제 4호선과 1호선인 동대문역 이렇게 있습니다. 자, 상세 지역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창신 2, 3동이요. 지도에서 동묘역 그 왼쪽이죠. 예, 낙산 쪽이죠. 가파르고 좁은 골목길, 낡은 집들로 전형적인 낙후 재개발 지역으로 소개되는 것입니다. 여기 한번 가보시면요. 야, 서울에 이런 곳이 있나. 가끔 영화나 드라마에 <laughs> 촬영 장소로 나오죠. 예. 그러나 여기 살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불편하죠. 지난해 이후 가격 상승 추세에 더해 최근 공공재개발 기대감으로 매물이 잠겨 있습니다. 현지 부동산에서는 재개발 기대하는 선투자는 4, 5년 전부터 계속되어 가격은 이미 오를 만큼 올랐다. 지금 갭투자는 늦었다. 그러나 재개발은 앞으로도 최소 10년 이상 봐야 할 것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아직 구역정이 안 됐기 때문에. 도시재생사업지라는 점 외에도 원주민 중 추가 부담금을 감당할 여력이 안 되는 취약계층이 많고요. 봉제권정이 많다는 점 등 이해관계가 재개발 구역보다 복잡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진행이 되더라도 좀 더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2013년 뉴타운 지정 해제 때도 일부 원주민들이 취소 소송을 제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반대와 찬성이 공존하는 곳인데 그때 과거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반대보다는 찬성이 좀 더 많지 않겠냐 이런 이제 상황이 있다 그러는데요. 자, 매물 상황을 보면요. 현지 부동산들에 따르면 공이 2억 안팎 갭투자용 빌라 다세대는 이제 없다 그래요. 대신 덩치 큰 단독 다가구가 나와 있고 전세 보증금이 대신 낮죠. 단독 다가구는. 그래서 갭투자라면 4, 5억은 필요하다 이런 얘기죠. 웬만한 곳은 평당 3천에서 3,500만 원 정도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만약에 뭐 30평이다 그러면 이제 거의 뭐 10억 가까이 된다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나온 예를 한번 쭉 살펴봤는데 이 물건이 전체적으로 지금 다 나와 지금 현재 팔리고 이제 살 수 있는지 그건 아직 모르겠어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또 빠져나가는 물건도 있고요. 또 팔렸는데 또 그냥 안 지우고 올려가는 물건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제 보시라는 거죠. 이 정도 금액으로 이 정도 살 수 있다. 이렇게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 숭인 2구역을 보겠습니다. 지도에서는 지금 동묘역의 이제 그 오른쪽 위입니다. 현지 부동산 업소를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는 근래 몇 년 동안 신축 빌라가 많이 들어섰기 때문에 창신동보다 더 진도가 늦을 것 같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두세 군데 부동산업소 모두 여기는 갭투자하기 조금 늦기도 했지만 지금은 별일 없다면 시큰둥한 많은 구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숭인 2구역은 아직 좀 창신 2, 3동보다는 덜 뜨겁다. 하지만 네이버의 광고에 보면 그 부동산 매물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한 3개 정도 올라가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신축 빌라가 좀 들어섰긴 했지만 동네는 현재 이런 식으로 그래도 오래된 동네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언덕바지가 심하고 가파르죠. 자, 창신초교 이제 그 건너편에 보면은요, 가로주택 정비사업 지역이 있어요. 지도상에서 3번인데요. 여기죠, 바로. 자, 여기에 이제 숭인동 61번지 일대예요. 여기는 2020년 6월에 숭인 2 주택 재개발 정비예정구역이었는데 그 직권 해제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추진을 했습니다. 최근 조합설 인가를 받았어요. 예. 가로주택 정비사업은 이제 조합설 인가를 받으려면 주민동의율이 80%를 채워야 되는데 80%를 이제 넘은 거죠. 조합원이 119명입니다. 그래서 지역 내 빌라 다세는 거의 없죠. 조합이 설립이 됐으니까 뭐 굳이 지금 팔고 이사갈 사람들은 거의 없죠. 그리고 또 투자자들이 한번 손바뀜이 나면 거의 이제 원주민들은 몰라도 투자자들은 안 팔죠. 자, 동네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노후돼 있고 살기 힘들다는 걸 알 수 있죠. 현지 부동산도 매물 없다고 하고 네이버 부동산에도 나와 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단독 다가구가 대부분이고 전세가는 매우 낮기 때문에 실투자 금액이 크다고 해요. 일부 부동산에 실투자금 7억 정도 봐야 한다고 하는데 글쎄요, 이런 곳에 실투자금을 7억 정도 주고 투자를 해야 될지는 조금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이제 그 투자 금액이 적고 또 프리미엄이 적죠. 그 대신에 또 조합설 인가가 돼야지 비로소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물건을 찾기가 조금 힘든 그런 점은 있어요. 예. 하지만 또 이렇다고 해도 물건이 또 아주 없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조심스럽게 은밀하게 한번 잘 찾아보시면 또 의외의 좋은 결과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부동산 다니면서 뭐 좋은 물건 있어요? 싼 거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물건 못 찾습니다. 실력 있는 부동산 업자를 찾아서 은밀하게 부탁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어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